분홍병사 시작합니다. 자, 탱글탱글한 엉덩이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자, 분홍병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마이쮸 세 개나 먹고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마이쮸 세 개 먹고 시작한 힘은 어디 갔습니까? 마이쮸가 아니라 너의 쭈입니까? 네가 먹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가 먹은 마이쮸는 내 겁니까? 네 겁니다. 자, 힘을 내십시오. 자, 오케이. Go! Go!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힘! 인제 한, 한 칸 올라갔습니다. 인제 한 칸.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한 칸. 아이고, 저걸 어쩌면 좋, 한 칸을, <laughs> 한 칸을 못 올라갑니다.
그만 좀 웃기세요.
자, 마이쮸 먹고, 마이쮸 세 알 먹고, 낸 힘. <laughs> 세 알 먹었는데 한 칸 올라갔습니다.
내 김 좀 누가 아까
<laughs> 분홍병사 뭐 하는 겁니까? 자, 성공하면 누구 이름 부르겠습니까?
어, 내 이름 모르지?
아, 지금 반말입니까, 숙모한테? <laughs> 자, 자, 올라가십시오. 분홍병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검은 운동화, 검은 운동화 신고, 분홍 트레이닝 입고 올라왔습니다.
다 올라왔어요.
아이고, 자, 올라가십시오.
아, 올라왔잖아요.
더 올라가십시오.
<laughs> 올라왔잖아요.
그게 성공입니까?
네.
아이고, 허무합니다. <laughs> 아, 무척 허무.
어쨌든 됐지?
저, 올라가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야지요.
어쨌든 됐지요? 아, 안 왔습니다.
지금 시도하는 겁니까?
하고.
자, 분홍병사. 아까 올라갔을 때 올라갔어야지. 이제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입니까?
아, 그만 잡으세요.
분홍병사. 다시 시도하는 분홍병사. 검은 운동화, 흰 마스크, 분홍병사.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 분홍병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동영상 찍다 팔 떨어지겠습니다. <laughs> 뭡니까? 또다시 땅입니까? 아이고, 허무합니다. 너무 허무합니다. 분홍병사, You can try. Cheer up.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go! Go! 뭡니까? 헛발질입니까? 자, 다시 시도하는 분홍병사.
아니, 그만
<laughs> 분홍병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누가 뭐라고 그래도 굳고 꿋꿋이 올라가는 분홍병사 고지에 다다랐습니다. 고지에 다다랐습니다.
아, 그만 잡으세요. 진짜 있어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물망이 의외로 촘촘합니다. <laughs> 자, 오줌은 싸지 말기 바랍니다. 아이고, 허무합니다. 또 바닥입니까? 또 바닥입니다. 또 바닥. 아이고, 어찌면 좋아. 또 바닥입니다. 또 바닥. 허무합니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분홍병사 몇 번째입니까? 팔 떨어지겠습니다. <laughs> 어머, 다섯 번째 바닥입니다. <laughs> 바닥에서 절대 발을 뗄 수 없는 분홍병사. 분홍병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마이쮸 새알은 어때? 저 마이쮸 다 먹어버리십시오, 삼촌. 다 히, 마이쮸를 먹고도 힘을 못 내는 분홍병사, 마이쮸 있으나 마나이니 삼촌이 다 먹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분홍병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힘!
미끄럼틀로 넘어갈 수 있을 것인지.
자, 자, 청코너는 없지만 홍코너 분홍병사.
어디 가니?
드디어, 드디어 고지가 다, 아이고, 또 허무해질락합니다. <laughs> 또 다시 허무해질락하는 분홍병사. 힘 내려고 하는 분홍병사. 허무해질 것인지 올라갈 것인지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뭔 방법입니까?
혜선 일로와. 혜선 일로와.
허리 꺾입니다. 그러다가 허리 나갑니다.
아니요, 혜선이 왔어요.
그렇군요. 네, 또다시 또다시 땅을 밟는 분홍병. 그네를 타는 겁니까? 목적에 충실하십시오. 아, 역시 크리에이터답게 창조적입니다. 나가서 미끄럼틀 타라고 그랬더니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 뭡니까? 빨간 병사, 분홍병사. <laughs>
자, 혜선 이제 그만 나오세요. 삼촌이 시범을 보여주겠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할 수 있어요.
삼촌은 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럼 삼촌 한번 해보십시오.
자, 혜선 나와.
삼촌 할 수 있습니까?
키가 커서 그렇죠.
아니에요, 삼촌이 하나.
혜서야, 삼촌 원래 어른들은 무거우면 더 못 올라갈 수가 있어.
저는 무겁지.
음, 원래 몸이 가벼운 애들이 더 잘할 수 있거든. 자, 네, 이제, 이제 청코너에 파란 병사 들어갑니다. <laughs> 좀 큽니다. 사이즈가 좀 크군요. 저, 저 홍코너 파란 병사, 아, 저 엣지가 없군요. 너무 멋이 없습니다.
어, 조금.
네, 파란 병사 한 방에 올라가는군요. 아, 허무합니다. 한 방에 올라가니 허무합니다.
그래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 이렇군요. 이렇게 올라가서, 네.
저 위에서 지느러미
위에서 기다려달랍니다. 기다려보십시오. 분홍병사가 간답니다. 네, 분홍병사 한번 시도해서 한번 가보십시오.
눈덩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분홍병사! 분홍병사! 이번에 할 수 있겠습니까? 뭡니까 지금? 그물 짭니까 몸으로? <laughs> 몸으로 그물 짭니까? 아이고, 뭐 하는 겁니까? 분홍병사! 제발 성공하십시오. 어떻게 땅만 밟습니까? 자, 허무해질 것인지 올라갈 것인지. 어, 예.
그래서 이번에는 힘쓰네.
자, 올라가 보십시오. 아이고, 이번에는 성공할까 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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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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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좋습니다. 분홍병사 드디어 성공입니까? 자, 청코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다르군요. 엄청 큽니다. <laughs> 자, 어디로 나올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드디어 분홍봉사, 분홍봉사가 아니라 분홍병사입니다. 성공하고 지금. 자, 한마디 해주십시오. 어떻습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너무 힘들어요.
성공. 아, 그렇군요. 자, 청코너 청병사 내려오십시오.
청명사가 아니라
아, 청병사는 어떻게 다리가 거기서 내려옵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 아, 거기 있으셨군요. 아, 당황스럽습니다. 아, 분홍병사. 지금 성공의 기쁨을 이렇게 만끽하고 있군요. 미친 분홍병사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네.
<laughs> 자, 크레이지 분홍병사. 네, 좋습니다.
오, 세찬이 왔어.
세찬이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아, 여기 있었군요. 세찬이 찬조 출연입니까? 까메오 출연 되겠습니다. 네.